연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특강 독서 주제통합 이 강 풀이 해설 영상입니다. 자, 주제통합 이 강도 일 강과 마찬가지로, 아니 오히려 일 강보다 더 쉬운 내용이었고요. 문제 풀어본 친구들도 막힘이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주제통합 이 강의 주제는 중국의 사의화와 조선 후기의 회화론 되겠습니다. 자, 가와 나 두 가지 지문이 있는데요. 가나 지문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가 지문입니다. 북송의 학자였던 소식을 비롯하여라고 해서, 자, 대표적인 학자 소식이 나왔습니다. 비롯한 십일 세기의 문인들은 회화를 문학적 틀에 맞추려는 노력을 하였으며 라고 했네요. 자, 그림을 그릴 때 그것을 문학적 틀에 맞추어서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노력하였으면서 문학에서 강건함과 질박함을 추구하던 그들의 경향이 회화에서도 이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질박함이라는 것은 꾸민 데 없이 수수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학에서 강건함 또 꾸밈 없이 수수함을 추구했는데 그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야 한다라는 거겠죠. 자, 전문 화가가 아니었던 그들은, 네, 문인이잖아요. 숙련된 기법을 요구하는 채색화나 대형화보다는 전문 화가가 아니기 때문에 색을 제대로 뭐 많이 써서 표현하기 힘들었겠죠? 또 그리고 커다랗게 그림을 그리려면 아무래도 구도도 정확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힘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보다는요, 추상성과 상징성을 내포하기 좋은 소형의 수묵화를 선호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작은 크기의 그림 또 그 색을 많이 쓰기보다는 수묵화를 주로 선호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과정에서 소식은 개인의 정신세계를 표출하고자 하는 회화 이념을 수립하였습니다. 이 문단으로 가볼게요. 자, 소식은 시나 서보다 회화를 낮은 것으로 보는 당대의 경향을 비판하며라고 했습니다. 자, 당대의 경향은 어떻게 했다? 시나 서보다 회화를 낮은 것으로 봤다. 즉 시와 서가 더 높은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이런 경향을 비판하면서요, 회화는 시와 동등한 예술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죠. 자, 그림도 높은 예술적 경지로 봐줘야 한다. 그는 시가 특정 주제에 제한되면 즉 진정한 의미를 표현할 수 없는 것처럼 그림 또한, 자, 대상과 닮은 것이다. 그림은 대상을 닮게 그리는 것이다 라고 논하면 제대로, 제대로 된 의미를 표현할 수 없다라고 봤다. 자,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그는, 자, 중요한 단어 나왔죠. 사의화라는 용어를 사용하였는데, 자, 이것은 대상을, 대상의 외, 외양을 닮게 그리는 것, 즉 형사가 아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형사라는 것은 외양과 닮게 그리는 것을 형사라고 하는데요. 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가의 정신세계를 담아내는 것, 즉 무엇? 신사를 중시하는 그림을 의미한다. 사의화는 정신세계, 신사를 중시하는 그림이, 그림이네요. 소식은 그림이 형사에 얽매이며, 자, 형사를 그렇게 좋게 보지 않습니다. 진정한 뜻을 드러낼 수 없다고 봤다. 즉, 정신세계를 담아내야지 진정한 뜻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본 것이죠. 삼 문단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는 사물의 본리인 상리와, 자, 본질인 상리고요. 사물의 형상인 상형 중에서 형상은 상형입니다. 상형이 잘못되었을 때는 누구나 알아볼 수 있지만, 상형이 잘못됐어요. 형상이 잘못되면 누구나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본질인 상리가 잘못되었을 때는 그림을 잘 아는 사람이라도 알아보기가 어렵고, 상형을 읽는 것은 부분을 읽는 것에 그치지만 상리가 잘못되는 것은 작품 전체를 버리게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똑같은 말이네요. 상형보다는 상리가 더 중요하다. 자, 이에 따라서 그는 대나무를 그릴 때에도 대나무가 하나로 연결되어 생장하는 것이 바로 본질이기 때문에 그림은 본질을 담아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럼 대나무의 본질을 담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디를 끊어 그리는 것은 상리를 잃은 것이다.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한 붓에 그린 뒤에서, 이유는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했죠. 자, 한 붓으로 대나무의 본질을, 연결된 본질을 그려낸 다음 그 뒤에 점을 찍어서 표현해야 한다. 그게 바로 대나무의 본질인 상리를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단 가볼게요. 이처럼 소식은 예술가란 자연의 법칙이 내재한 철학을 그려야 한다라고 주장하며 형사에 구속되는 폐단을 지적하였다. 자, 소식에 영향을 받은, 영향을 받은 학자가 나오네요. 진욱은 군자와 소신은 모습은 같지만, 아, 군자와 소인의 모습은 같지만 마음이 서로 다르듯 그림에서도 형상이 유사해 보여도 담고 있는 말, 마음이 다르다라고 주장하면서 개인의 정신과 사상적 기질을 담은 그림을 그려야 한다라고 역설했습니다. 힘주어서 주장한다라는 의미죠. 자, 결국 정신과 사상을 담자.
이러한 이론이 널리 퍼지면서 사물의 외양을 잘 묘시, 묘사하지 못하는 이들이 내 그림은 사이화야 라고 주장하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다. 네, 맞습니다. 사이화는 자, 상형, 그 즉 형상을 중요하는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했어요? 본질인 상리, 정신세계를 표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어, 딱 봐도 말도 안 되는 그림을 그려놓고 이것은 상형이 아니라 어, 상리를 그린 것이야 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사이화의 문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작가의 철학적 기반과 정신적 수양을 바탕으로 작가의 의의를 드러내는 그림을 중시한 소식은 소식의 예술가는 올바른 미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였다라는 의의가 있다. 마지막으로는 소식의 철학의 의의에 대해서 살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가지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말하고 싶은 거는 크게 없네요. 사이화라는 것은 정신세계를 담아내는 것, 신사를 중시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나로 한번 가볼게요. 자, 나는 조선 후기 회화에서는 이라고 해서 조선 후기 회화의 통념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사물의 형태보다는 정신에 치중을 해서 형태보다 내용이나 정신에 치중해서 그리고자 하는 화풍이 유행을 하면서 신사를, 자, 앞에서 봤던 거죠. 신사를 중시하는 전신론에 따라 그림을 바라보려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당대 통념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연암 박지원은 우리 연암 친구들은 익숙한 학자죠. 연암 박지원. 사물을 판단하는 것은 눈과 귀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다. 눈과 귀만으로 외계의 현상, 겉모습을 볼 경우에 감각에 기울어져 사물에 대한 판단을 그르치게 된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해서 자, 연암 박지원이 했던 말을 가지고 왔어요. 인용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말하며 그림에서 대상의 외적인 형태와 유사하게 그리는 것보다는 작가의 내면을 잘 드러내는 것을 중시했다. 연암 박지원도 전신론을 긍정적으로 바라봤네요. 그에게는 강물의 파도나 나뭇가지를 생략하더라도, 자, 생략한다는 것은 실물과는 다르게 그리는 것이죠. 하지만 뜻을 잘 드러내도록 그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단으로 가볼게요. 어, 이 문단 시작할 때 하지만이라고 시작을 하네요. 그러면 전신론과는 반대되는 입장에 대해서 나오겠죠?
하지만 대상의 형체가 소홀하게 다루어져 그림의 실제 형태와는 어긋나는 세태를 비판하는 학자도 있었습니다. 즉, 가에 나온 입장과는 반대되는 입장이 나오네요. 역시 가와 나 두 문, 어, 지문이 두 개 나오면 우리는 비판적 읽기를 해야 한다라고 여러 번 설명을 들었을 거예요. 자, 대표적인 학자 성호 이익입니다. 이익은 그림을 거, 그리되 겉모양은 같지 않게 해도 되고 시를 짓되 보이는 경치를 읊지 않아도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치에 맞는 말이라 할 수 있겠는가? 즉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다. 결국 겉모양은 같게 그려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자, 성호 이익의 이 이야기를 또 똑같이 인용하고 있네요. 자, 그렇게 말하면서 대상을 닮게 그리는 형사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겠죠? 형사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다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자, 그의 이런, 이러한 회화관은요, 그의 학풍 또 그의 경험에서 비롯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어떤 학풍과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는 정확한 고증을 중시하는 학풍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이익의 학풍은요, 고증을 중시한다. 고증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증거를 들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러한 학풍이 사실성과 구체성을 강조하는 회화론으로 이어진 것이다. 자, 그의 회화론은 그의 학풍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사실성과 구체성을 강조한다. 자, 또한 그는 다양한 서양화를 감상했는데, 자, 이번에는 경험이 나오네요. 서양화 감상을 했대요. 자, 이 서양화의 사실적 기법을 활용한 서양화의 정교함에 감탄을 하며 시각적 효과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산수를 그릴 때에도 실제 경치와 유사하게 가식 없이 묘사하고자 했다. 즉, 실제 경치와 유사하게 그리는 것은 가식 없는 묘사이다. 어, 그렇다면 앞에서 봤던 실제 모습과는 다르게 음, 상리를 중시하는 그림은 가식적이다라고 봤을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 학자입니다. 공재 윤두서도 대상의 외면을 철저하게 관찰함으로써, 자, 외면을 철저하게 관찰하고 분석함으로써 시각적인 사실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이익과 비슷하죠. 대상의 사실성이 바탕이 돼야 그림에 담고자 하는 내용이나 정신도 추구할 수 있다고 본 그는 수학, 천문학 등 서학의 연구를 통해서 세계와 사물, 인간을 새롭게 인식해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했습니다. 자, 윤두서가 사실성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성이 바탕이 되어야지 그의 내용, 정신도 추구할 수 있다. 추구, 내용과 정신의 추구로 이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개념과 방법론을, 그의 개념과 방법론을 시각적 사실성을 강조하는 회화를 제작하는 데 적용했습니다. 아, 유명하죠. 윤두서의 자화상. 자, 자화상을 그릴 때도 실물과 유사하게 그리도록 노력을 하였고요. 그 결과 그가 그린 자화상 속의 인물은 실제 사람과 모습이 흡사하고 살아있는 듯한 생동감을 준대요. 자, 그는 인간뿐만 아니라 사물을 그릴 때도 사물의 질감, 음영, 입체감 등을 드러냄으로써 사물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방식은요, 당대 조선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것으로, 그럼 그 당시 조선에서 그렸던 그림은 질감, 음영, 입체감은 잘 표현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것은 어디에서? 서양 회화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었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마지막 문단. 그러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그러나, 자, 우리가 방금 나에서 봤던 이익과 윤두서가 그림을 통해서 작가의 내면 세계를 드러내는 신사를 부정한 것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형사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신사를 부정한 것은 아니래요. 다만 그들은 형이 결여되면 겉모습을 비슷하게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이 안 되면 신도 온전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사실성이 확보된 그림을 통해서 신사가 드러날 수 있다라고 본 것이다. 자, 이 부분 중요했습니다. 신사를 부정한 것이 아니라 사실성을 확보해야 신사를 드러낼 수 있다라고 본 것이죠. 사실성을 강조한 그들의 회화가는 관념에 치중한 당시 그림에 대한 반성의 계기가 되었다라고 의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내용 너무 쉽죠? 그럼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가, 나의 전개 방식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자. 일 번. 자, 가는 가에 대한 설명이죠. 나와 달리 신사와 형사에 대한 통념을 제시하고 이와 대조되는 회화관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자, 신사와 형사에 대한 통념, 조선 후기 회화의 통념은 나에 나와 있었습니다. 신사를 더 중시했다라는 통념이죠. 자, 그와 대조되는 회화관을 제시하고 있다. 이것도 나의 입장이죠. 가가 아니라 나였습니다. 틀렸네요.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가는, 자, 가에 대한 설명인데요. 나와 달리 형사를 신사보다 중시한 학자의 이론을 설명했다. 이것도 여러분 가가 아니라 나죠. 나는 가와 달리라고 나와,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자, 그에게 영향을 받은 인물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어, 그에게 영향을 받은 인물은 우리가 가에서 진욱이 나오긴 했습니다. 자, 어쨌든 형사를 신사보다 중시한 것은 나였습니다. 틀렸습니다. 삼 번 볼게요. 나는 가와 달리, 이번에는 나에 대한 설명인가요? 신사와 형사라는 개념이 발전해온 흐름은 가와 나에도 없었어요. 사 번 나는 나에 대한 설명이죠. 자, 나는 가와 달리 신사와 형사에 관한 학자들의 말을 인용해서, 자, 나에서 인용, 박지원의 말, 이익의 말 인용 나왔었습니다. 자, 학자들 간의 차이점을 강조하고 있다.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오 번은요. 읽어보시면 화풍의 한계점에 대해서는 가와 나 모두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이네요. 자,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볼게요. 일 번 소식은 당대 경험과 달리 회화를 시나 글과 동등한 예술로 바라보았다. 네, 맞습니다. 맨 앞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 번 여러 색깔을 사용하는 채색화보다는 수묵화를 선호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맞습니다. 삼 번 북송의, 북송의 십일 세기 문인들이 추구했던 문학적 경향인 강건함과 질박함은 그들의 회화에서도 적용되었다. 역시 일 문단에서 확인했었네요. 사 번 이익의 회화론은 정확한 고증을 중시한 그의 학풍으로부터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사실성을 중시했다. 맞습니다. 정답 오 번이겠네요. 조선 후기 회화에서는 전신론에 따라서, 자, 전신론이라는 것은 신사를 중시했습니다. 내용이나 정신을 중시했죠. 자, 이것보다는 형태를 중시했다. 틀렸네요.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 삼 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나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역시 적절한 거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기. 음, 윤두서 작품 나왔습니다. 자화상은 시각적 사실성을 중시한 새로운, 새로운 유형의 선비 초상이라는 점에서 회사사적 의의가 크다. 자, 이 작품은 엄격한 좌우 대칭과 비례를 통해서 실제 대상과 유사한 형태로 그려졌는데 이를 통해 그가 인물화에서 새로운 전범을 모색했음을 알 수 있다. 네, 사실성을 중시했어요. 두 번째 그림 채가도는 윤둔서, 윤두서가 그린 정물화로서 수박과 가지를 그리면서 마치 유화를 그릴 때처럼 물기가 많은 먹칠을 하여 오목한 부분과 튀어나온 부분을 표현하였고요. 입체를 표현했죠. 이를 통해 빛의 느낌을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자, 또 원근, 시점 등을 사용해서 대상을 실물과 유사하게 묘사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적절한 거 찾아볼게요. 일 번 자화상과 같은 인물화를 통해 모색한 새로운 전범은 형이 결여되어도 신을 온전히 드러내는 것이다. 자, 이거 마지막 문단에서 중요했죠. 형이 결여되면 안 되고 형이 갖추어져야지 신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가볼게요.
자화상에서 좌우대칭과 비례를 고려한 것에서 서학의 영향을 받아 세계와 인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한 윤둔서의 관점이 드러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여기에서 우리 윤둔서의 이야기에서 읽었었죠. 사실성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서학 연구를 해서요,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했다. 그래서 실물과 유사하게 그리고 그 때문에 당대 조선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질감, 음영, 입체감 등을 사용했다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어요. 삼 번. 자, 체가도에서 먹을 통해 오목한 부분과 튀어나온 부분을 표현한 것은 입체감 표현했어요. 조선시대에서 유행한 게 아니라 방금 읽었죠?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조선시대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방식이었습니다. 자, 사 번. 어, 원근, 시점 등을 활용한 것에서 그림을 통해 작가의 내면 세계를 드러내는 것을 거부한 것이 아니죠. 형을 통해 내용과 정신까지 드러내야 한다였습니다. 오 번. 자, 모두, 두 작품 모두 실물과 유사한 모습으로 그려진 것에서 이거 맞는 말이죠. 사물의 형상보다는 사물의 본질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한 윤두서의 태도가 드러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또 뭐가 틀렸을까요, 여러분? 네, 실물과 유사한 모습으로 그려진 것에서 사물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이죠. 유사하게 표현한 것은 형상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정답은 어, 이 번이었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와 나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으세요 라고 해서 틀린 걸 찾아야 되는데요. 보기 한번 읽어볼게요. 자, A가 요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A의 입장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더러는 쓸쓸하게 몇 개의 붓획을 쓱 그어 놓고서는 스스로는 높고 간결하다고 자랑하며 지붕을 겹치게 번다하게 그려놓고도 뜻을 드러내었다라고 말하며 스스로 뻔뻔하여 형사를 구하지 않는다고 하니. 자, 그러면 A의 입장에서 요즘 사람들은 어때요? 혀 실제와 닮게 표현하지 않아 놓고서는 이것은 나는 본질을 드러낸 것이야, 신사를 그린 것이야 라고 이야기한다고, 뻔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옛사람들이 말했던 리를 형보다 중시한 것이 형사 없이 의를 드러낼 수 있다고 본 것은 아님을 어찌 모르겠는가. 옛사람들이 리를 형보다 중시했습니다. 자, 하지만 뭐라고요? 형사 없이는 이 의도 또는 리도 드러낼 수 없다라고 본 옛사람들의 입장이라는 거죠. 우리 나에서 살펴봤던 옛사람들의 입장이었습니다. 자, 이런 A의 이야기를 봤고요. 그럼 틀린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옛사람과 소식은 모두 그림에서 형사보다 신사를 더 중시하였군이라고 했습니다. 자, 소식은 신사를 더 중시하였다라고 했는데요. 자, 어, 맞죠? 옛사람들도 똑같이 리를 형보다 중시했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입니다. 이 번 가볼게요. 자, 이익은 요즘 사람들의 그림에 대해 대상을 가식 없이 묘사한 것이다라고 평가하겠군이라고 했는데, 자, 이익이 가식 없이 묘사했다는 것은 실제와 닮은 형사를 중시한 그림이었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요, 형사를 중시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냥 뭐 형, 실제와 비슷하지 않게 그려놓고서는 이건 신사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틀렸네요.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삼 번. 요즘 사람들의 그림이 대상과의 유사성을 갖추어야 작가의 정신세계가 드러나는 것은 아니라고 본다. 네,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봤으면 비슷하게 그렸어야 하는 거죠. 유사성을 살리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사 번. 자, A는요, 옛사람이 상리를 형리보다 중시하였지만 상형 없이는 상리를 구할 수 없다고 보았음을 강조한다. 네, 그대로 나와 있네요. 맞습니다. 오 번. 지붕을 겹치게 번다하게 그린 것은 형사를 갖추지 못한 것이므로, 그쵸? 개인의 정신과 사상적 기시를 잘 드러내기 힘들다. 형사를 갖추면 리를 드러낼 수 있다. 맞습니다. 갖추지 못했으니 리도 드러낼 수 없죠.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 마지막 오 번이네요. 자, 기역에서 미음과 바꾸어 쓰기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 너무 쉬우니까 답만 살펴보면 되겠네요. 자, 일 번입니다. 기역을 읽어보시면요. 내포하다라는 거였죠. 자, 내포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어요? 어떤 성질이나 뜻 따위를 속에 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펼치다와 바꾸어 쓴다라는 것은 적절하지 않겠네요. 정답 일 번이었습니다. 네, 어, 오늘 지문이 너무 쉬워서 뭐 빠르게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고요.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에 나올 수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 좀 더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주제통합 이각 해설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 여러분 안녕!